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과학탐험가 문명수입니다. 자, 저는 그 과학을 주제로 지구상의 여러 나라들을 탐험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를테면 뭐 우주, 공룡, 오로라, 화산 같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제들로 어, 지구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생명의 터 지구라는 이 영상은 어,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살아가고 있는 생명체들이 어, 전부 다 잘 연결돼 있고 그리고 어, 서로 공존하고 의지해가면서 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시면 이 지구라는 행성 그리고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에 대해서 다시금 그 엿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 영상을 보다 보시면은 그 소나무에 우리가 보통 길을 지나가다가 어, 소나무를 보면 그냥 소나무 등껍질만 보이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는데요. 이 소나무의 속에 사는 아주 작은 미생물이나 개미 같은 것들의 어떤 그 구조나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행태 모습을 어, 그래프로 잘 묘사해 놓은 장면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, 그냥 그 자세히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우리 지구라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들이 이렇게 그 많은 생명체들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어서 그 장면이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. 네, 일단 이 생명의 터 지구라는 영상을 보시면서 어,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, 좋을 것 같아요. 결국 이 지구라는 행성에 인간만이 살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예, 미생물부터 조금 작은 동물부터 몸집이 큰 동물까지 정말 많은 일억 종 가까이 되는 종들이 같이 공존을 하는 공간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지구의 주인이 인간이 아니라 우리 생명체들이 다 더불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도 좀 보존을 해야 되고 그리고 동물들을 바라보는 마음가짐도 좀 달리하면 어떨까, 예, 그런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서대문 자연사박물관 전시교육팀장 백두성입니다. 다이나믹 어스는 제목 그대로 역동적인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. 이 영화를 통해 심해 화산 폭발에서 미래 지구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구라는 커다란 공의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풀돔 영상기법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. 이 영화에서 우리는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암석은 물론 대기와 해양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며 변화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특히 탄소의 순환에 있어서 대기와 생물이 어떻게 영향을 주고 그 결과가 석회암에까지 이르르는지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. 사십억 년간의 지구 생물의 진화에 있어서 산소 농도와 함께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매우 큰 영향을 미쳤으니까요. 이런 이산화탄소의 변화에 있어서 최근 오십 년간 인류가 끼친 영향에 대해서 이 영화에서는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. 지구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. 지구는 앞으로도 오십억 년 정도는 지속될 테니까요.
네, 반갑습니다. 천체 사진가 권오철입니다. 어, 생명의 빛 오로라는 어, 극지방에서 볼 수 있는 신비한 빛인 오로라를 천체투영관에서 보실 수 있게 만든 영화입니다. 아, 오로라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? 오로라의 원리는 무엇일까? 오로라의 색깔의 비밀은 무엇일까? 이런 과학적인 내용들 이외에도 어, 실제로 최근 십 년간 있었던 오로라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밝은 것들을 촬영해서 그것을 느낄 수 있게 했는데요. 어, 특히 또 기술적으로 중요한 건 이게 기존의 사진을 연속으로 찍어서 어, 만드는 그 타임랩스로 찍은 오로라가 아니라 동영상으로 촬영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 오로라를 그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천체투영관에서 브이알로 이렇게 오로라를 실감, 실감 체험하는 컨텐츠로는 세계 최초의 그런 영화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로라를 정말 극지방에 간 것처럼 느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와서 보고 즐겨주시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